예, 최춘식 의원입니다. 오늘 제가 지난 월요일 날 국회에 이제 올라가가지고 오늘 처음 내려오는 길인데요. 지난번에 제가 그 일본 출장 계획이 있어가지고 우리 이흥구 박사가 오늘 꼭 좀 참석해달라고 하는데 정말 못 온다고 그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일정이 바뀌어가지고 제가 출장을 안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출장을 안 가면 제 1순위가 여기 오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왔습니다. 우리 이 명륜대 이 같은 명칭을 쓰는 그 학교들이 전국에 몇 군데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 정신을 이렇게 보니까요. 그 인의예지를 기본적인 정신을 가지고 있고 또 그렇게 그 정신을 가지고 지역사회에서 수양이나 교양 교육을 스스로 하시면서 또 지역사회 선도자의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바로 여기에 계시는 명륜대학교 또 유림에서 활동하시는 우리 모든 분들의 그런 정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전에 그 아주 어린 시절에 우리 그 군대 동기생들이 결혼을 하게 되면은 꼭 가서 사회는 제가 거의 맡아서 봤었습니다. 근데 제가 의성 쪽에 가가지고 그 친구가 김현진이라는 동기생이 있는데 그 친구 결혼식에 갔는데요. 거기에서 인사하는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걸 상당히 초월해가지고 깜짝 놀랄 인사를 하더라고요. 저희들이 젊은 사람들 만나면 악수하고 난 누구입니다 이렇게 통성명하는 게 통상의 인사예법인데 그날 비가 약간 이렇게 좀 내려가지고 땅이 젖어 있는데 저희와 같은 또래의 그 젊은이들이 인사를 하는데 그 자리에서 탁 엎드려서 큰 절로 인사를 합니다. 저희도 엄격하게 그냥 같이 이렇게 인사를 했거든요. 근데 그 뒤로 그게 계속 제 머릿속에 남아요, 사실은. 그것이 사실은 우리가 보면은 너무 그 형식에 치우친 인사 이런 거에 져가지고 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저는 요즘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런 형식과 틀 속에서 우리의 내실이 기해지는 거라고 생각하고요. 거기에서 정말 우리 지역사회의 정신을 똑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이 유림의 행사에 제가 가끔 와서 뵙는 그런 모습이고 또 그러한 것이 우리 지역사회를 돈독하게 다져줄 때 정말 요즘에 그 예법과 또 우리가 그 지역사회를 살아가면서 어른들을 모시는 그 공양의 발판이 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오늘 참 뜻깊은 이런 자리에 제가 오게 된 것을 무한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이중효 전임 회장님과 이흥구 신임 회장님은 공교롭게도 저와 같이 포천 군 시절에 의원을 같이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근데 두 분이 원체 그 지역사회의 모든 부분을 섭렵하고 앞서가기 때문에 저는 뒤에 많이 따라갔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보면서 우리 이중효 지금 위원장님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문화재단의 대표를 맡고 계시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이중효 대표는 언제 어느 때 봐도 글씨 하나를 써도 붓으로 씁니다. 펜을 잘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그만큼 그런 우리가 틀과 형식에 딱 맞춰가지고 뭘 하는 그런 부분들이 아마도 이 명륜대에 우리 학장을 하셨던 바로 그와 같은 여러 가지 계기가 됐다고 생각하고, 오랫동안 지역사회를 이렇게 중추적으로 섭렵하면서 많은 주변의 가르침과 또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동료의식 이런 것을 일깨워준 분이 우리 이중효 전 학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큰 역할을 내려놓고 또 이제 후임자에게 물려주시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큰 관심 가지고 대해 주실 거라고 이렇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또한 우리 이은구 박사는 제가 좀 전에 우리 박사께서 소개됐지만은 사실 개인적 친구기도 이렇게 하고, 그래서 쭉 저는 이렇게 지켜봤어요. 그때 그 군의원 시절에 내가 그 말을 한 기억이 납니다. 항상 우리 이은구 박사는 의원 시절에 가방을 들고 다녔어요. 그래서 그 안에 모든 자기 자료 또 내가 봐야 될 거 이런 것을 항상 넣고 다니고, 그래서 내가 공부를 제일 많이 하는 의원, 그렇게 내가 얘기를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그때 보면은 그와 같은 것을 하나하나 자기의 그 치적으로 이렇게 보면서 모든 걸 해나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좀 간추려 가지고 왔는데 보니까, 아니 그 사이에 웬 공부를 이렇게 많이 했는지 모르겠어요. 보니까 여기 대진대학교 학사로 졸업을 하고, 고려대학교에서 석사과정 거치고, 강원대학교 박사과정 거칠 땐 제가 압니다. 했던 또 그 저기 있어서 같이 일했던 부분에서 아는데, 그만큼 이 공부 또 내가 배워야 되겠다는 그 열정이 이렇게 크게 와 닿아서 오늘 또 더더욱이 지역사회의 예절을 가르치는 명륜대 국장으로 이렇게 취임을 하십니다. 그 사회활동도 보니까 우리 경복대학교에서 외래교수로도 활동을 하고, 삼천포럼의 대표, 창조미래포럼의 사무총장, 한국정책학회 회원, 강원대 연구원 이런 것을 다 해가지고 총체적으로는 또 한중친선협회의 또 이사까지 맡고 계시고, 우리 시의원을 두 번이나 하고, 그 다음에 지역사회에서는 정말 그 의미 있는 일에 몸을 던졌던 것이 바로 철도유치위원장입니다. 그래서 7호선 철도가 들어오는데 대단히 그 지대한 공을 세웠기 때문에 아마도 그 기록은 앞으로도 계속 남아서 포천 지역사회의 귀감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또 더 버금가게 포천 발전을 위해 가지고 모든 것을 같이 연구하는 그런 포럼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다목적 다방면에 출중한 능력을 가진 이은구 우리 박사가 이제 여기 학장으로 취임을 하게 되면은 아마도 지금보다 훨씬 더 나은 단계에서 명륜대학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들은 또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역사회에서 규범과 규율을 만드는데 한번 바치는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저희도 국회 차원에서도 여기에 필요한 부분은 반드시 관철시켜서 저희가 일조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의 길로 나갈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오늘 우리 문화원장님 군대 대선배시고 또 우리 김수동 지회장님 함께 와주셨기 때문에 더욱더 크게 지켜주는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만구 원장님께서도 오늘 뵈어서 반갑습니다. 예. 함께하는 모든 분들 이 명륜대가 더 발전하기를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